올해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 정부기관 최초로 에이아이 국세상담 서비스를 도입해 상담률 구십팔 퍼센트를 달성한 국세청이 이천이십사 년을 에이아이 국세행정 원년으로 선포하고 에이아이를 이용한 국세행정의 디지털 전환을 본격 추진합니다.
국세청은 정부기관 최초로 올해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에이아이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한 에이아이 국세상담 서비스를 제공했는데요. 이백만 건이 넘는 과거 상담 자료와 방대한 세법, 예규, 판례 등을 에이아이 상담사에게 학습시켜 직원 상담사가 더욱 복잡한 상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상담 내용 상당 부분이 복잡한 세법 상담이 아닌 단순 문의로, 맞춤형 안내 멘트로 납세자 문의의 사분의 일 이상을 바로 해결할 수 있었는데요. 신고와 관련된 사항을 질문하면 에이아이 상담사가 학습한 내용을 검색해서 관련된 답변을 음성으로 안내하고 상담 중에는 질문과 관련된 동영상, 이용 방법 등 상세한 도움 자료를 문자 메시지로 실시간 전송합니다. 또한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직원 상담사와 통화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국세상담 서비스 제공으로 국세상담 전화 통화 성공률이 지난해 이십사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로 대폭 높아졌습니다.
또한 상담 건수는 팔십사만 건으로 전년 대비 이 점 칠 배 증가했고 이 가운데 에이아이 상담사가 육십삼만 건을 상담해 약 팔십 퍼센트를 처리했는데요. 아울러 동시 상담 가능 인원도 천이백오십 명으로 다섯 배 증가했으며 통화 연결이 안 돼 반복해서 전화하는 납세자가 줄어 전화 시도 건수도 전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특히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 에이아이 국세 상담을 경험한 납세자는 상담 전화가 바로 연결돼 놀랍고 상담 내용도 유용했다는 반응인데요. 국세청은 상담원 천 명을 증원하기 위해서는 최소 팔십억 원이 필요하지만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오 퍼센트 수준인 약 사억 원으로 해결해 예산을 대폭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국세청은 금년부터 이 년간 삼백억 원을 투입해 홈택스 고도화 사업을 추진하여 새로운 에이아이 홈택스 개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창기 청장 취임 이후 국세청은 사용자 중심 홈택스 개편 티에프를 구성해 더 높은 수준의 납세 서비스 제공에 힘써왔는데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내년부터는 홈택스와 에이아이가 만나 에이아이 홈택스 시대가 펼쳐집니다. 먼저 에이아이 국세 상담의 대상 세목을 확대하고 더 많은 상담 사례 학습을 통해 상담 수준을 높이는 한편 에이아이 서비스를 신고, 납부 등 다양한 분야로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방침인데요. 또한 세무서식 위주의 복잡한 화면을 단순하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화면으로 개편하고 납세자가 원하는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주는 에이아이 검색도 도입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빅데이터 분석을 이용한 모바일 원터치 간편 신고 서비스도 대폭 확대하는 등 서비스 접근성과 편의성을 혁신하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이끄는 대변혁의 시대, 한층 더 편리하고 한층 더 똑똑해지는 에이아이 국세행정의 서막이 지금부터 펼쳐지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